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연관이 돼 있을 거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저는 캄보디아에 감금되어 있다가 한국에 오게 된 김명수라고 합니다. 이번에 캄보디아 일로 인해서 되게 얘기가 많은데 그 사건 사고 영상들을 보고 실제 피해자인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실제로 캄보디아에서 이제 한국인들한테 구인구직 할 때 텔레그램으로 이제 사람들한테 올리는 글로 알고 있거든요. 그 캄보디아에서 저도 한국에 있는 조직원들한테 보내는 거 제가 실제로도 봤었고요. 사실 실제로 지켜지는 말은 없죠. 왜냐면 오게 되면 감금되고 이렇게 시작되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당근이라고 해서 올라온 거를 봤었는데 아마 저렇게 해서 서류를 들고 가게 되면 저처럼 이제 차에 타서 단지로 들어가지 않을까.
딱 봐도 위험해 보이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지금에서야 생각해보면은, 아, 저도 그때 당시에 이걸 보여줬으면 안 갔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거기 왔던 한국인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대부분이 다 신용불량자거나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어서 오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런 글을 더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저가 있던 곳은 저렇게 막 개방적이지가 않았어가지고 막 끌려다니고 이럴 거는 없었는데, 이제 호텔에도 단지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하는 일이 그 피해자한테 돈을 받아서 그 중국인 조직한테 넘겨주고 자금을 세탁을 해야 되는데 안 넘기고 그냥 본인이 뒤로 몰래 숨기다가 그렇게 죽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아마 저 사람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거는 저도 인터넷에서 한번 봤었는데 아마 저 여자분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뭐 성매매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불법 도박 사이트에서 이제 라이브로 송출하는 그 바카라 이런 거 패 나눠주는 여자일 텐데, 저렇게 도망갈 정도면은 아마 빚을 감당할 수 없거나 본인이 어떤 위기에 처했는지를 알아서 저렇게 탈출 시도하다가 탈출하면은 좋은 거고, 아니면은 진짜 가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 같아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너무 공개적인 장소에서 또 낚시를 하는데 가능한 이유가 뭐예요?
네. 근데 이제 거기서도 항상 하는 얘기가 경찰들도 돈을 주면은, 그러니까 캄보디아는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다고 해서 진짜 막 대도시에 있는 경찰들 아니면 대부분 다 부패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가 있던 곳에서는 저거보다 컴퓨터가 더 많고 사람도 더 많았어요. 그래서 아마 저기는 큰 단지보다는 사람이 적은 단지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저기 컴퓨터가 이제 대부분 그 범죄에 쓰이는 이제 컴퓨터인데, 저기 보면은 이제 텔레그램 켜져 있고 라인 깔려 있고 인스타그램 이런 게 켜져 있고, 또 한쪽은 보면은 로맨스 scam으로 뭐 여자랑 남자랑 영상 통화하고 있는 게 송출되고 있기도 하고요. 저러고 있다가 연락이 오면은 일어나서 막 바로 일하고 이러니까 근무 시간이 길어서 아마 저기서 그냥 바로 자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사진을 이제 뉴스를 저도 보기 때문에 봤는데, 이제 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신원이 중요하진 않거든요. 저 사람의 여권이 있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저 사람으로 인해서 뭐 대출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 명의로 불법 자금을 받는다든지, 그래서 그 사람들 여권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 이동하면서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사람들만 챙겨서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도 뺏겼었죠. 못 받았고요. 아마 제 여권도 어딘가에 버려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파란색은 몇 개 없는 걸로 보이는데 아마 저게 제가 알기로는 중국인들 거라고 들었는데 거기는 진짜 중국인이 반이에요. 실제로 가보면 음식점이든 어디든 다 중국어가 붙어 있어요. 그냥 중국어로만으로도 생활할 수 있는 게 캄보디아라고 저는 들어가지고 불안한 상태입니다. 정말 힘들게 나왔습니다. 여덟 시까지 와주시면 우선 여덟 시에 업무 시작하면 뵙겠습니다. 원사님 회의 중 한인회 회장님 한국 가셔서 부재 중이라 보고 내리고 허가 받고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고를 받고 움직여야 된다는 거 자체가 어쨌든 같은 나라 사람인데 저 앞에 허허벌판에서 그 조직원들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 마당, 아까 그 끌려가는 동영상처럼 끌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진짜 그 앞에서. 근데 그 앞에 거기 서, 서 있으면 보호해드린다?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거는. 저도 그 사진 찍고 다시 대사관에 갔을 때 실제로 그 앞에서 두 시간 정도 기다렸거든요. 아직 시간 아니라고 들어오지 말라고 해서 그 경비들도 현지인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이 안 통해요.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고, 그 옆에 대사관 옆에 보면 주차장이 있는데 그 건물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 저는. 아마 저 사람도 저랑 같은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대사관에서 왜 저런 태도를 보인 거예요?
저한테 얘기했던 거는 작년에도 이백팔십 명을 구출했다. 근데 우리는 욕만 먹었다라고 저한테 실제로 얘기를 했던 내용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이제 들어갔을 때 하는 얘기가, 아, 뭐 이 정도면 별로 안 다쳤네. 뭐 다른 사람은 뭐 각막이 튀어나오고 뭐 뭐가 어쨌고 저쨌고 이 정도면 별로 다친 거 아니다. 멀쩡한 거다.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화가 많이 났었죠.
최근 뉴스에서 캄보디아에 대한 걱정스러운 이야기들이 자주 들리지만 사실 제가 매일 살아가는 이곳의 모습은 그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캄보디아 분들은 정말 순수하고 따뜻한 분들이에요. 낯선 사람들에게도 잘 웃어주고 착한 일에
저 사람이 얘기한 캄보디아 현지인들은 착해요. 그거는 저도 뭐 밖에서 돌아다닐 때도 보면 되게 착하신 분들 맞고 그런데 저희가 말하는 캄보디아는 중국인이 장악한 그 중국인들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 저 사람은 모르겠어요. 대본인 것 같은데 아마 저 사람도 돈을 받았거나, 저는 솔직히 주- 한국인인지도 조금 의심이 돼요. 중국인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한국말을 잘하는 중국인일 수도 있는 거고 거기서 돈을 받고 저런 홍보 영상을 찍어준 걸 수도 있고.
뉴스에서 보는 모습이 이 나라의 전부는 아니에요. 저희는 캄보디아에서 평화롭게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저 나라가 한 면만 보면은 평화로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구출이 되고 여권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밖에서 식당에서도 밥도 먹어봤고 그 모습만 보면은 평화로운 건 맞아요. 관광지인 것도 맞는데 밤이 되면 돌변하거든요. 언제 어디서 뭐가 올지도 모르고. 그래서 아마 저 사람이 얘기하는 데는 완전 도시거나 그런 쪽만 얘기하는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부분이 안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반대인 것 같아요. 일부분만 좋고 나머지는 이미 중국 쪽에 장악되지 않았나. 저는 유명한 영상이라 해서 왠지 이거 나올 것 같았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연관이 돼 있을 거다라고 하는데 지금 저기 뒤에 나와 있는 로고가 그 태자단지에 연관되어 있는 회사라고 저도 들어가지고, 근데 아무래도 연관이 돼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캄보디아는 진짜 돈 많으면 살기 좋은 나라기 때문에. 왜냐면 승리는 솔직히 한국에서는 이제 발 디딜 곳이 없잖아요. 저 정도 인지도에 뭐 돈이 그 정도 있다라고 하면은 캄보디아 가서 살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국인 조직원들이 얘기한 것도 들어보면은 집도 엄청 좋고 한국에 왜 가냐라고 얘기를 대부분 다 하시거든요. 아마 승리도 그렇지 않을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연루가 돼 있다는 건 어떤 식으로?
제일 위쪽이겠죠. 그러니까 저 그룹에 있는 완전 위에 임원급이나 그런 사람들이랑 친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혹여나 진짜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저로서는 좋은 감정이 들 수는 없죠. 어이없기도 하고 오히려 도와주려면 도와줘야지 저러고 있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오늘 한번 영상을 봤는데 실제로 캄보디아가 저러고 있는 상황이고 저는 실제로 거기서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냥 캄보디아는 진짜 웬만하면, 아니 웬만하면이 아니라 그냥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 뉴스 뭐 송환됐을 때 욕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고 저도 실제로 욕을 많이 먹었어요. 알고 간 거 아니냐. 그 대사관 분들이 했던 말도 구해줘 보니 막상 조직원이었던 사람도 있었고 그런 분들 때문에 실제로 저처럼 납치당했거나 그랬던 분들도 같이 욕을 먹는 것 같은데 너무 그런 시선으로만 보지 말고 실제 피해자분들한테는 힘내라고 얘기는 바라지도 않지만 그냥 욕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도 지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고수익 알바는 절대 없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캄보디아 피해자의 자세한 이야기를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